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5분 큐티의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고 매일매일의 묵상과 어떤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가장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몸부림으로 이 한 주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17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이제 보내면서 어떤 내용을 정탐하고 와야 하는지 그 내용을 좀 열거해주고 있는데요. 약 한 7가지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18절에 보시면 첫 번째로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그리고 두 번째 많은지 적은지, 그리고 세 번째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 또 네 번째로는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 또 다섯 번째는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또 여섯 번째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일곱 번째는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증거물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7가지 정도의 정탐 내용을 고지받은 정탐꾼들이 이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하게 되는데 그 보고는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땅에 대한 보고입니다. 그 땅이 어떤지에 대해서 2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입니다 하고 그 과일을 가지고 왔어요. 다시 말해서 목축이나 농사가 아주 잘 되는 그런 비옥한 땅이다라는 얘기겠죠. 여기 땅에 대한 보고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람에 대한 보고를 해요. 그곳에 사는 사람들. 근데 이것을 보고하면서 가장 먼저 그러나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죠. 앞서 굉장히 긍정적인 보고를 했는데 이제 두 번째로 보고를 하는 데 있어서 그러나라는 접속사로 시작을 하고 있다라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부정적인 이야기 뭡니까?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자손을 보았답니다. 쉽게 말하면 굉장히 땅은 좋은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문제다 이 얘기예요. 사실 이건 사실인 거죠. 그냥 말 그대로 팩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실에 대한 관점 혹은 생각이 이제 둘로 나뉘게 되죠. 자, 먼저 첫 번째로 여호수아 갈렙의 생각입니다. 자, 30절에 보시면 갈렙이라고 말하면서 이 모든 게 이후에 나오는 그 의견이 갈렙의 생각인 것처럼 말하지만 이 뒤에 14장에 가보면 여호수아도 같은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여기서는 갈렙의 생각인 것 같지만 그냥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의 공통적인 입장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둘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길 것이다 라고 매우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 나머지 10사람은 어떻습니까? 10사람의 생각입니다. 31절을 보십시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 이유는 우리보다 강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악평을 하죠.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다.
거인들이라는 얘기죠. 실제로 이 33절에 보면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봤다라고 말하면서 자기 자신들을 비하를 시킵니다. 우리는 메뚜기 같다. 자, 똑같은 상황이었지만 전혀 해석하는 방식이 다른 걸 보게 되죠. 한쪽은 매우 신앙적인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으니 그 약속을 붙잡고 가자. 그런데 다른 한쪽은 불신앙적인 생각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뭐 다른 게 없어요. 지금까지 이 모든 과정 속에서 놓고 보면 앞으로도 믿음으로 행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존하면서 나아가야 돼요. 그런데 지금 뭐라고 있는 겁니까? 당장 눈앞에 있는 현실만을 보고 있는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고 말씀하잖아요. 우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보다 당장 눈앞에 있는 거, 오늘 뭘 마실까, 뭘 입을까, 뭘 먹으며 살까, 이런 걸 생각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바로 여호수아 갈렙의 생각도 이와 같았던 거죠. 그들이 똑같은 걸 봤습니다. 그러니 그들도 역시나 뭔가 불안했을 거예요. 사실적으로, 현실적으로 놓고 보면 분명히 이거는 질 수밖에 없는 전쟁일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떤 눈이 열려 있었습니까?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섭리해 가시고 어떤 역사의 목표를 가지고 이끌어 가실 것인가에 대한 눈이 열려 있었던 거죠. 바로 이런 현실적인 상황 앞에서 우리의 실제적인 신앙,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과 믿음, 이런 것들이 이제 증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편안한 삶을 살 때는요, 누구나 다 편안하게 신앙생활해요. 그런데 현실적인 상황 앞에 있을 때, 마치 오늘 10명의 사람들이 이 두려운 상황을 목도했을 때에 느끼게 되는 그 감정과 같은 그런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에, 그때에 이제 말씀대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것인가, 아니면 현실을 바라보며 좌절할 것인가, 이제 갈리게 되는 거죠. 우리가 사는 세상은 늘 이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도 어떤 삶을 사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펼쳐지는 삶이잖아요. 그럴 때에 현실을 보지 말고 현실을 넘어 그것을 통해 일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좀 듣고 믿고 확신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더 강하게 믿음의 확신으로 무장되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여호수아 갈렙과 같은 믿음의 눈, 확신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바라보는 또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매몰되는 삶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그것을 가지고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눈과 확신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